안녕하세요. 28살 여자입니다. 3년 동안 사귄 남자친구가 헤어지자네요. 오래 사귀다 보니 결혼을 생각해야 할 텐데 제가 자기와의 미래를 그리기엔 맞지 않는 것 같대요. 저도 3년이나 사귀다 보니 진지하게 만남을 이어가고 있던 터라 갑작스러운 이별 통보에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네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가정환경이 좋지 않아서 학생 때부터 알바를 하며 용돈을 벌어왔기 때문에 돈을 쓸 때는 쓰지만 웬만하면 현명한 소비를 하려고 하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명품에 관심이 없어서 보세옷을 즐겨 입고 있어요. 제 눈에는 명품보다 보세옷이 다양한 스타일도 많고 명품 한 개 가격에 보세옷 여러 벌을 살 수 있으니까 더 실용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처음 연애를 시작할 때는 그때는 남자친구도 취업 준비 중이라 서로 여유 있는 편이 아니었어서 그런가 보세옷을 입어도 아무 말이 없었어요. 오히려 새로 산 옷을 입고 가면
새로 산 옷이야? 예쁘네. 잘 어울린다.
라고 칭찬해주곤 했었죠. 근데 남자친구가 취업하고 3년 정도 흐른 뒤 돈을 좀 벌게 되었어요. 그러더니 처음엔 지갑부터 명품을 사더니 신발, 가방, 옷, 점점 이제는 명품만 고집하는 사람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그 후엔 보세만 고집하는 제가 부끄러웠는지
이제 나이도 있는데 보세는 좀 그렇지 않아?
보세가 뭐 어때서? 나는 전혀 이해가 안 가는데?
남들 보는 시선도 있잖아. 그렇게 보세만 입으면 내 체면이 어떻겠어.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다툼이 잦아지면서 결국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20대 후반이란 나이가 되어서 명품에 관심 없고 보세를 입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건가요? 제 생각이 이상한 건지, 제가 너무 안일한 생각을 갖고 있었는지 객관적인 시선으로 조언 부탁드려요. 아, 이거는 좀, 네. 이거는 여성분이 고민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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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상한 건 아니죠. 이상한 게 아니라 남자분이 이상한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진행 씨가 이런 남자분 만나고 계신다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나 당장 헤어질 것 같아요.
그쵸. 네, 이게 답인 것 같아요.
음,
본인이 능력이 있어서 본인을 꾸미는 거는 뭐라고 안 하겠지만 그거 가지고 자기 사랑하는 여자친구한테 자기 체면 어쩌고 저쩌고 말한다는 거는
음. 자기가 명품 입으면 뭐예요? 그 사람이 명품이 아닌데.
음, 그래, 맞아.
음,
이 생각 자체가 명품이었으면 그렇게까지 안 했을 건데 겉만 명품인 사람은 사실 속빈 강정인 것 같아요.
맞아. 음, 맞아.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남자친구가 이렇게 보세만 입는다고 했을 때는 어떨 것 같아요?
딱 그냥 그 사람은 그 사람 스타일 있고 난 내 스타일 있으니까 딱히 그런 거 서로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음, 음, 그치. 그러니까 이게 정답인 것 같아요.
음,
나도. 상대방의 스타일을 존중해주고, 그게 뭐 보세가 됐든 명품이 됐든, 그거는 터치 안 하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좀 보세를 입는 편인데 전에 뭐 만나셨던 분도 좀 명품을 입으시는 편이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저는 보세만 입는 편이었는데 아예 스타일 달라도 전혀 그런 거에 대한 터치는 서로 없었으니까.
음, 음. 아, 진행 씨 입었던 옷이 보세였어요? 난 명품인 줄 알았네.
네, 여기 택 보여요?
<laughs> 아, 그래. 그러니까 이거 옷은 사람이 어떤 옷을 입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냐 그게 문제인 거지.
음, 맞아요.
보세 입어도 명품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네. 이렇게 차라리 잘 헤어지신 것 같아요, 나는.
음, 음,
이렇게 겉모습, 자기 체면 치레만 생각하는 사람하고는 결국 오래 갔을 때 나만 더 힘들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이 연애는 처방전도 필요가 없어. 음,
그치. 이거는 청진기 될 필요도 없어. 이거 <laughs> 이미 답이 나와 있는 거라, 우리가 약을 줄 필요도 없고, 그냥 알아서 잘 떨어져 나갔네요.
<laughs> 음,
네.
3년이라는 시간을 되게 아깝게 보낸 것 같아요.
뭐, 아까울 수 있지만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하고 다음 그런 남자 안 만나면 되죠.
음, 맞아요.
잘 해결된 것 같아요.
음.
이 남자는 띠.
띠.